너구리가 죽어있네. 아, 날씨 좋다. 안녕하세요, 미고래입니다. 아, 일 년 만에 또 왔습니다. 이렇게 얼마 되면은 낚시가 잘, 잘 되는 곳이라서 왔는데, 아, 요즘 워낙 잉어를 잘 못 잡아서 오늘은 좀 잉어를 봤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새 낚시도 오늘 사가지고 여섯 칸대를 샀거든요. 아, 조선 경조 육십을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거 좀 한번 써보기도 싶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깊게 던지면은 저 낚시 잉어가 진짜 있는 곳인데, 아, 다음에는 한번 저쪽에 반대편으로 가서 한번 릴낚시를 해볼 생각이고요. 오늘은 해질녘에 좀 잉어 얼굴을 원래는 봐야 하는데 모르겠네요. 요즘 못 잡아서. 어쨌든 오늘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Top down, hear the sound of the breeze carrying us away.
때문에 낚시를 전혀 못하고 있네요.
Dust in the rear view, free as a bird. This is our time, no matter what they say.
해가 져야 할 것 같습니다.
Every mile behind only brought us here. Now the road is clear. Shotgun ride on my Friday.
엉키고 난리 났네요. <laughs> 참, 오늘은 낚시가 힘드네. 뭐야 이거. <laughs> 에, 금붕어랑 잉어랑 섞인 거네. 에이, 오, 아, 오늘 또 잉어를 못 봤습니다. 아, 생각대로 계획한 대로 되진 않네요. <laughs> 아, 날씨도 추워지는데 이제 집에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물이 들어오니까 유속이 생겨서 지금 찌가 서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기서 그만하고 다음에는 반대편에 가서 릴낚시를 해볼 생각이거든요. 그때 저기서 큰 잉어 향어를 한번 잡았던 곳인데, 아, 다음에는 어, 릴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 금붕어 하나로 만족하죠 뭐. <laughs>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으로 이거 올려야겠다. 아, 지금 뜰채를 다 접어버려서 살짝 빼야겠다. 나쁘지 않은데 사이즈? 그러니까. 아, 여기도 줄이 길어네.
참, 갈라 그러니까. 사이즈 나쁘지 않네. 사람이 보이니까. 하려고 하니까 문에 아이, 뜰채를 넣어버려서 사이즈, 사이즈 괜찮은데? 아, 아, 칠십 센티미터 좀 될 것 같아요. 사이즈 괜찮네요, 그래도. 아, 아휴, 어렵게 잡습니다, 어렵게. 진짜. 아, 이쪽 눈은 괜찮은데 한쪽 눈이 좀 다쳤네요. 아무튼 마지막 멘트하고 이제 정리하고 갈라 그랬는데, 아무튼 오늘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가라.